안녕하세요. 쫄쫄장기입니다. 차가 굉장히 빨리 나오셨고요. 면포를 하고요. 차가 쉬어지는데 면상 두시나요? 어, 하포로 갔습니다. 상 올라가고 장군 부르고요. 어, 상이 올라가면요, 여길 쓸면서 말을 달라 이런 수를 내겠네요. 일단 차 어디 갈지 한번 물어보고요. 잡아주고 음, 붙이고, 차가 여기 오면요 상으로 뭐 이렇게 위협을 할 생각이라서 어, 이렇게 이렇게 왔고, 마가 올라와서 차를 달라 그러면 달라고 온다. 상을 달라 그러면 어차피 상을 달라고 일단은 가고요. 면상 아마 오겠죠. 그리고 상이 올라가면 붙일 때 지금 포가 놓으면 여길 달라고 하면 포가 오겠네요. 포가 와서 맞겠죠. 포장 가면은 아, 이쪽 포가 있네요. 이쪽 포가 있고 마가 차를 달라. 그럼 저도 수비 한, 잠깐 하겠습니다. 아, 이때 열면은 마가 올라가면 여길 잡네요. 그쵸. 이쪽이 마가 위험해졌고, 음, 포장. 이쪽 말을 지키려면 이쪽 마가 좀 위험해졌습니다. 차를 달라 그러면요, 여길 잡을 수가 있으니까 아, 많이 <laughs> 곤란하네요. 많이 곤란하다. 여기 잡고 달라 그런다. 올라간다, 잡는다. 음, 말을 못 지킬 것 같은데요. 어쩔 수 없습니다. 마는 줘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차 가고, 상은 뭐 차가 지켜주고 있으니까요. 마가 빠지면요, 포가 여길 잡나요? 그런 수 둘 수 있고, 차 올라갈게요. 차를 어디 가라고 하네요. 상 올라간다. 상 올라가고, 음, 밀고 오겠다는 건가 봅니다. 그런 수고 차 달라고 하고요. 아, 마가 잘못 빠졌네요. 이렇게 하면은 아니죠. 지금 못 잡죠. 차 잡히니까.
뭐 강공이면 말을 잡을 수도 있겠습니다. 차 주고요. 점수 유리하니까. 여기 잡고 차 줘도 제가 점수가 뒤쳐져요. 그 정도로 상대방이 점수가 앞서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아직도 뭐 점수 차이는 많이 나고 있고요. 아, 여기를 좀 잡으면 좋은데 그게 안 되네요. 이거 붙이면은 어차피 옆으로 할 거고, 이 졸이 가장 문제예요. 상 때문에 사선을 못 가고, 일단 그래서 싸움을 한번 붙일게요. 아, 잡네요. 뭐 이건 약간 의외습니다. 근데 차가 이쪽으로 들어오고요. 뭐 그런 거는 저도 차 한 칸만 가고, 차가 여기 오고 이쪽 포하고 이쪽 차가 연계해서 뭘 하겠다 이러면은 좀 곤란할 것 같고요. 이쪽 마도 좀 신경이 쓰입니다. 일단 저는 여기 올라가서 조를 달라고 하겠다 이런 수고요. 그쵸, 차 이쪽으로 들어오죠. 음, 여기 공격을 제가 받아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 잡으면 상장이 있으니까 좀 어떻게 해보겠다 이런 건데, 아, 포가 넘어왔네요. 마가 없으면 포로 잡고 포로 잡을 때 넘겨 장군에 뭐 이런 거 해볼 수 있는데, 음, 다시 내려가고 여기를 해결해야지 저는 뭐 수가 날 것 같은데요. 이러면은 수가 안 나죠. 음, 이, 이쪽을 잡을 수 있는 방법.
마가 빠지면은 차가 오고 차가 오고 외통 보겠다. 포가 포가 잡고 사로 잡을 때 장군, 포가 잡고 입궁. 그것도 상이 이 졸이 없어야지 그런 게 되는데요. 그게 안 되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단 다시 한번 가볼게요. 또 왔고, 여기서 이거를 잡으면요, 차를 잡죠. 근데 넘어오면서 장군을 부르면 좋은데, 이게 뒤로 넘으면서 장군을 부르면 넘으면서 장군을 부르면 그냥 왕이 올라오면 된다, 그런 결론인데, 일단 이렇게 하고 포로 친다, 잡는다, 차 붙는다, 마달라. 일단 포로 잡고요. 아, 포가 돌아가나요? 아, 마달라고 가고 차 가서 말을 지켜야 되는데, 그쵸. 점수 차이가 너무 좀 나긴 나고, 어, 일단 살을 없앨게요. 장군 있고요. 근데 제 상하고요, 마가 궁성 쪽으로 접근을 못할 것 같은데 그 점을 좀 해결을 해야 됩니다. 교환하자고 하고, 뭐 안 잡고 피할 수 있고요. 잡으면 상장이 있으니까. 아, 이렇게 일단 잡고 포달라, 또 포달라. 말을 잡나요? 말을 잡았고 졸이 걸려 있고요. 음, 그 다음엔 이쪽 상달라. 차가 또 오나요? 지켜주고, 어, 이렇게 붙이고 상이 빠지고 올라가고 상장 상 피하고요. 수비가 이제 들어가네요. 수비가 들어갔고 왕을 옆으로 한다. 이쪽 가면 참 좋은데 일단 상 올라가고요. 잡을 수 있다 이런 거 해주고 잡고요. 마가 걸렸습니다. 마가 걸렸는데요. 일단 상장에 뭐 잡을 수는 있습니다. 잡고 그러면 장군을 부른다. 일단 여길 잡으면 마지막은 조금 고민입니다. 이걸 잡아야 될지 장군을 먼저 불러야 될지. 장군 부르면 한 칸 내려갈 수가 있네요. 왜냐하면은 뭐 상이 이렇게 하면 장군에 피할 때 여기가 외통이 나오니까 그래도 여기 한 칸 들어가는 게 선수긴 선수입니다. 그럼 차가 이렇게 내려와서 막을까요? 장군에 이러면은 아 이거 기물 정리가 안 되네요. 음, 그러면은 이렇게 잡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이걸 잡아도요, 뭐 맞고 지금 뭐 외통 같은 게 없죠. 오히려 제가 장군을 부르고 보통은 내릴 텐데 내리면 이제 끝나죠. 내리면은 장군에 올라올 때 여기서 아 이것도 외통 아닌가요? 갈 곳이 계속 있네요. 상하고 차만 가지고는 외통을 못 보는 것 같아요. 모양이. 괜히 또 장군 부르면 상한테 잡히니까요. 그래서 그냥 이 부분에서는요, 이거 그냥 잡고요. 그 다음에 서로 끝내진 못할 것 같습니다. 점수로 마무리할 것 같은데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제 이게 잡힐 위기라서요. 그러면 가망이 없다 해서 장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장기는 초반에 제가 후수였고요. 기마 대 기마 면상 두시는 분이었고, 항상 이 면상은 말을 노리러 오는데요. 요즘에 제가 말을 많이 잡히고 있습니다. 좀 안 잡혀야 되는데 두다 보면은 자꾸 까먹더라고요. 그러니까 면상은 포가 이쪽으로 씌우는 게 제 차랑 마 둘 중에 하나인데 자꾸 말을 까먹어요. 오늘도 대처를 좀 잘못했죠. 그냥 이렇게 막 올라가면 되는데 차가 여기 오면은 상이 또 가면 되고요. 이 정도. 대신 마가 들어갈 수는 있겠네요. 네, 이렇게 진행을 하고 여기서 실수했죠. 여기서 안 그랬으면은 왕을 안 내렸으면은 뭐 마달라고 <laughs> 마가 그냥 올라가면 되니까요. 왕을 내리는 바람에 마가 올라가면은 차가 그냥 여길 잡고 들어오죠. 이쪽말 차라리 줄 걸 그랬나요? <laughs> 근데 빠지면 여기 포가 또 들어오기가 좀 그렇죠. 그래서 그냥 마가 잡힐 수밖에 없었고요. 그 다음에 올라가고 점수가 칠 점 오 점이 차이 나가지고요. 거의 역전 가능성이 없었는데 여기서 이제 조금 따라갔죠. 잡고 잡고요. 반복수 하려고 그런 거 아닌데 그 다음 이제 제가 갈 수가 없어 가지고 지금 생각이 너무 많아져 가지고요. 시간 끌려고 잠깐 갔는데 어떻게 반복수가 됐습니다. 근데 포 못 돌아갔나요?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한 번, 두 번 돌아갈 수 있었네요. 돌아갈 수 있었네. 세 번이니까 한 번, 어, 룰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차가 왔고요. 그 다음에 그냥 잡았습니다. 말을 잡겠다. 그리고 잡고요. 차 잡고 뭐 점수가 좀 따라가긴 했는데 여전히 별로 희망은 없습니다. 기물이 상대가 훨씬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제 차가 올라오면은 포 달라 그러면 포가 어디 가면 상이 잡히니까 미리 포가 넘어서 차가 상 달라고 하지 말라고 한 수고요. 이거는 잡으면 장기 끝나죠. 아니 일단은 이렇게 가야죠. 포 달라고. 포가 뭐 이런 데 가면은 상장의 장기가 끝나죠. 장군, 장군 내려갈 때 장군 여기까지 <laughs> 상도 걸리니까요. 점수 차이가 이제 제가 좋습니다. 그래서 상대방도 여기를 상장 안 나오게 하려고 최대한 지켰고요. 잡고 포 달라고 하고 포가 말을 잡고 점수를 좀 많이 따라왔습니다. 붙여주고요. 붙이고 상은 항상 공격을 하려고 지금 여기서 대하면은 거의 끝나니까 피했고요.
그 다음에 이 마 걸린 거를 못 보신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제가 그 마지막에 이 마 잡히면서 역전이 됐습니다. 점수가 양득은 했지만 이제 여기 잡히면은 점수 차이가 사 점 정도 나기 때문에 장기가 마무리됐어요. 제가 초반에 <laughs> 여기 마 잡혀가지고 힘들었는데 마지막에 그 마를 만회하면서 겨우겨우 이길 수 있었던, 운이 좀 좋았던 장기입니다. 네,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